네, 지금부터 제15회 울산광역시 울산시장배 전국 초청 족구대회 최강부 결승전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에 앞서서 양팀 선수와 진행을 맡은 심판진을 소개하겠습니다. 예수금이 대 마산 노블랜드, 마산 노블랜드 예수금이 양팀에게 먼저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수금이 공격수 김동찬, 센터 정태곤, 우수비 신종근, 좌수비 장진석. 이 팀을 지도하는 남현종 감독님을 소개합니다. 이어서 이 팀과 맞설 마산 노블랜드 팀을 소개합니다. 공격수 장한빈, 센터 김종세, 우수비 천유빈, 좌수비 김광훈, 공격수 김동일, 센터 김정후. 이 팀을 지도하고 계시는 이상택 감독님을 소개합니다. 이어서 경기 진행을 맡은 심판진을 소개합니다. 공격수 죄송합니다. 주심 하종진, 부심 김흥기, 라인부심 김영태, 라인부심 조문형, 라인부심 김인수, 라인부심 이상봉. 예수님이 공격수 선수들 뒤로 돌아. 차렷! 형님! 바로 돌아. 주심은 경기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10대 8로 한세대학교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동읍 지존 족구단 본부석으로 속해오세요. 시상
일반부 결승전.
상신 현대와 산타페 동읍 지존 시상식에 40대 분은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김해 한일팀 40대부 시상식에 참석하세요.
일반부 결승전 한세대학교 대 한국타이어, 한세대학교 대 한국타이어. 첫 번째 세트 경기입니다. 11대 8로 한세대학교가 앞서고 있습니다.
40대부 창원 동읍 지존 경기부로 와주십시오.
한국타이어의 작전시간 요청이 됐습니다.
경기 안 됩니다. 관내부 준결승 경기 경희 A 불꽃, 불꽃 경희 A 6코트로 출전해주세요. 관내부 준결승 경기입니다. 경희 A 불꽃, 불꽃 경희 A 6코트로 출전해주세요.
13대 10, 13대 10으로 한세대학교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50대부 결승전.
자, 15대 11로 첫 번째 세트 한세대학교가 승리했습니다.
자, 50대부 결승전은 5분 후에 홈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